밤은 조용했다. 아니, 조용해 보였다. 하지만 그 적막은 오히려 무서운 신호였다. 누구도 알지 못하는 싸움이 궁궐의 가장 깊은 곳에서 벌어지고 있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전쟁, 수백 년의 원한이 다시 움직이고 있었다. 지금의 왕의 할아버지가 겨우 돌을 지난 왕자 아기였던 시절, 여진족이 침입했다. 전란의 기세는 궁궐까지 미쳤고 경복궁은 불타올랐다. 그 와중에 한 명의 장수가 왕자 아기를 품에 안고 목숨을 건 탈출을 감행했다. 그는 눈에 핏발이 서린 채 외쳤다. 전하를 살리소서. 그 아이는 조선의 미래이옵니다. 그 외침은 불길 속을 찢으며 울려 퍼졌다. 장수는 마지막까지 명을 지키려 했다. 창칼 사이를 뚫고 불길을 헤치며 왕자를 밖으로 빼내는데 성공했지만 궁궐 밖에서 기다리고 있던 것은 칭송이 아닌 덫이었다. 검을 겨눈 병사들이 외쳤다. 전하를 납치한 자를 잡아라. 누가 봐도 역적의 모습이었다. 이미 판은 짜여 있었다. 왕의 외조부이자 영의정 손병호는 표면상 충절을 외쳤지만 실상은 반정을 준비하고 있었다. 그 배후에서 판을 짠 이는 바로 김봉인이었다. 젊은 날에 그는 맹인 판수와 계약을 맺고 조선의 권력을 손에 넣기 위해 피해 시나리오를 구상했다. 권력욕은 대의를 짓밟고 진실을 뒤엎었다. 왕자의 구원자는 반역자로 조작됐다. 억울하게 죄 없이 고문을 당하고 능지처참을 당한 그 장수는 죽어가며 마지막까지 외쳤다. 나는 충신이었소이다. 그 울부짖음은 하늘도 울릴 정도였지만 누구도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칼날은 냉정하게 그의 숨을 끊었다. 그날 이후 장수는 팔척의 괴물, 팔척귀가 되어 이승에 남았다. 하지만 그는 스스로 원귀가 된 것이 아니었다. 김봉인과 맹인 판수의 속임수에 의해 저주로 끌려 나왔고 그 이후로 궁궐에서 벌어진 기이한 죽음들의 배후가 되었다. 피로 봉인된 혼은 복수를 위해 깨어났다. 수십 년간 팔척귀는 왕가의 피를 먹이 삼아 존재를 유지했다. 그러나 그의 손에 죽은 이들은 왕가의 죄인이 아니었다. 모두 김봉인이 조작한 먹이들이었다. 왕실은 팔척귀의 희생을 두려워하며 입을 닫았고 백성은 역귀의 전설에 몸을 떨었다. 진실은 그림자 속에 묻혔다. 그 누구도 팔척귀의 진짜 사연을 말하지 않았다. 아니, 말하지 못했다. 맹인 판수는 침묵했고 김봉인은 미소 지었으며 궁인들은 두려움에 떨며 입을 다물었다. 시간이 흐를수록 진실은 더욱 짙은 안개 속에 사라져갔다. 단 한 사람만이 모든 것을 알고 있었다. 그리고 지금 다시 그 밤이 돌아왔다. 김봉인은 이제 대비와 손을 잡고 영인대군을 왕위에 앉히려 한다. 정권을 장악하고 왕가는 허울만 남은 껍데기로 만들 계획이었다. 대비마마, 이화성이라는 이름을 아시겠사옵니까? 허울뿐인 왕실보다 피를 새롭게 잇는 인물이지요. 대비는 한치의 감정도 보이지 않은 채 고개를 끄덕였다. 왕은 병중에 있었고 세자는 어릴 때 죽었으며 영인대군은 마치 꼭두각시처럼 순종적이었다. 모든 준비는 끝났다. 그러나 팔척귀가 움직였다. 그 어둠은 피로써 내려간 과거를 다시 불러냈다. 그는 한밤중 왕의 침소 앞에서 모습을 드러냈다. 피비린내가 감도는 공기, 궁인들은 혼절했고 무사들은 그 자리에서 즉사했다. 그리고 팔척귀는 천천히 김봉인이 있는 정전으로 향했다. 그가 내딛는 걸음마다 땅은 숨을 죽이고 고요해졌다. 팔척귀는 마침내 김봉인을 붙잡았다. 수백 년을 이승에 묶은 원혼의 사슬. 그 마지막 고리는 바로 그였다. 붉은 안개 속에서 솟구친 거대한 형상. 그 안광은 피보다 짙은 분노로 번뜩였고 목소리는 수천의 억울한 죽음이 울부짖는 듯 무겁게 메아리쳤다. 너였느냐 내 피를, 나의 고통을, 내 생을 부정한 것이. 김봉인은 비명을 지르며 뒤로 물러났다. 대비는 침묵했다. 맹인 판수는 등을 돌렸다. 누구도 그를 지키지 않았다. 그 순간 모든 죄가 낱낱이 드러났고 팔척귀의 정의는 더 이상 막을 수 없는 심판이 되었다. 팔척귀의 손에 김봉인은 힘없이 내동댕이 쳐졌다. 그 거대한 소나기 속에서 발버둥치던 그는 절규했고 그 앞에서 팔척귀는 잔인할 정도로 담담하게 은조렸다. 이제야 나를 알아주는구나. 그 말은 이승에서 들을 수 없는 진심의 언어였다. 그 어떤 복수보다 슬프고 그 어떤 저주보다 무거운 진실이었다. 그러나 그 순간 팔척귀의 입속에서 잊힌 존재 영인대군이 나타났다. 말라붙은 살결과 허공을 응시한 눈. 그 안에는 김봉인에 대한 증오만이 가득했다. 그자를 내가 삼키겠다. 그는 더 이상 왕자도 인간도 아니었다. 죽음조차 잠재우지 못한 복수의 화신. 천천히 그러나 피할 수 없는 그림자처럼 김봉인을 향해 다가섰다. 김봉인은 눈물과 콧물을 범벅하며 뒤로 물러났지만 팔척귀는 그를 놓지 않았다. 그의 심장은 이미 생명의 것이 아니라 죄의 대가를 치를 존재였다. 그러나 그때 붉은 안개를 뚫고 또 다른 그림자가 등장했다. 비비였다. 붉은 홍염 같은 옷자락, 가늘게 뜬 눈빛. 비비는 차갑게 김봉인을 내려다보며 말했다. 이자는 내가 처리하겠어. 그 말은 마치 천년의 저주를 가슴에 품은 자의 선언 같았다. 팔척귀가 멈췄다. 영인대군도 한 걸음 멈춰섰다. 비비는 김봉인에게 다가가 손을 내밀었다. 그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김봉인의 몸이 안개처럼 희미해지기 시작한 것이다. 내 안으로 들어와 흡수해버리겠다. 하하하. 비비의 주문 같은 말이 궁궐에 퍼졌다. 김봉인은 마지막 절규를 내지르며 그 죄의 그림자와 함께 비비의 몸속으로 흡수되었다. 비비는 만족한 얼굴로 또 한 명의 배째지 그득한 노인을 삼키고 만족했다. 용으로 승천할 날들이 다가오고 있었다. 몇 명만 더 삼키면 몇백 년간의 고행은 끝이었다. 이제 끝이야. 모든 것들을 다시 시작될 수 있어. 팔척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영인대군은 팔척귀의 그림자 속으로 사라졌다. 마침내 오래도록 얽혀있던 악연의 고리가 끊어진 순간이었다. 그러나 그 직후 모든 사건의 또 다른 공범 판수가 움직였다. 팔척귀에게 이용당했다는 사실을 안 그는 도망치려 했다. 하지만 곧 왕실의 군사에게 체포되었다. 판수는 마지막 희망처럼 대비를 찾았다. 대비마마, 모든 것은 김봉인의 지시였사옵니다. 저는 저는 단지 이용당했을 뿐이옵니다. 그러나 대비는 차갑게 내려다볼 뿐이었다. 나는 아는 사실이 없다. 그 입으로 저주를 퍼뜨린 순간 너는 이미 인간이 아니었다. 그녀의 말이 끝나자마자 판수에게는 사형이 선고되었다. 비명이 단두대 위를 울렸다. 그날 궁궐에는 더 이상 망자의 울음이 없었다. 긴장을 놓은 왕은 긴잠을 잤고 곧 잠에서 깨어났다. 침상 곁에는 여리가 조용히 앉아 있었다. 전하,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왕은 한참을 생각하더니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붓을 들고 한자 한자 써내려갔다. 그의 이름을 다시 쓰도록 하라. 그는 충신이었다. 그날의 기록은 귀궁실록에 조용히 적혔다. 사람들은 그 이름을 다시 부르기 시작했다. 한편 강철은 윤갑의 혼이 돌아올 것 같은 느낌이 오는데 이제 윤갑의 육신에서 벗어나려나 하는 기쁨도 잠시, 여리와 헤어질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휩싸였다. 인간의 육신을 버리는 순간 여리와는 다른 관계가 될 것이기 때문에 변화에 대해 불안했다. 비비는 이제 제자리로 돌아오라며 강철을 다독이는데 강철의 속마음은 다른 것이었다. 승천을 포기하고 여리와 함께하고 싶었다. 맛있는 것도 많고 무엇보다 여리의 마음을 얻었는데 이렇게 윤갑의 몸을 순순히 내어주기가 싫었다. 여리와 같은 인간으로 오래도록 같이 살고 싶었다. 그 생각을 하니 얼굴이 붉어졌다.